안녕하시오.
아니, 손님이 왔는데 왜 똥 씹은 표정이야?
원래 장사가 잘 되던 집인데 사장님이 사기꾼한테 사기당하고 나서부터는 저렇게 정신줄을 놨단다.
난 이제 끝났어.
<laughs> 겁나 웃기네.
야, 이 새끼, 사기당한 게 웃겨?
사기 당한 게 웃긴 게 아니라 사기 당한 연기하는 게 웃긴 거 아니야 지금. 난 이제 끝났죠. 이게 안 웃기냐?
냅둬라. 횟집 사장님 치고 저 정도면 나쁘지 않잖냐.
잠깐.
뭐야, 박태근이.
이 집 뭔가 이상해.
무슨 소리야?
우리가 온 지 이 분이 지났잖아.
근데
기본 안주를 안 줘.
아이, 성격도 급하시네.
그 사장님, 사기꾼 새끼 금방 잡아줄 테니까 맛있는 거나 좀 갖다 주쇼.
예.
잠깐. 번데기 왜 안 줘?
방금 드렸었는데.
기억이 안 나.
번데기 많이 드렸습니다.
사장님, 사기꾼 새끼한테 당한 건 좀 잊고 잡아줄 테니까 장사 열심히 좀 한번 해보시오. 그래도 먹고 살아야 될 것 아니요.
예.
잠깐. 번데기 왜 안 줘?
많이 드렸었는데.
기억이 안 나.
어, 이상하네.
범인 안 잡고 왜 술집으로 온 거야?
다 이유가 있어.
정말 진짜 많이 드렸습니다.
우리 사장님이 얼굴도 잘생기고 훤했었는데 이 사기꾼 새끼 하나 때문에 엉망이 돼버렸잖냐. 힘냅시다.
예.
잠깐. 번데기 왜 안 줘?
어우, 정말 진짜 많이 드렸잖아요.
기억이 안 나.
아, 사기꾼이 여기 있네.
야, 아까처럼 또 먹어봐.
기억이 나.
먹지도 못하면서.
근데 여기 사장 얼마를 사기당한 거야?
이십억.
뭐? 이런 조그만한 가게 이십억이 어딨어?
그게 미스테리야.
그거야. 사기꾼 혼자 한 게 아니야. 위에 깡패가 있어.
너 그 말 확실하냐?
깡패한테 십억을 빌려서 사기꾼한테 투자하면 사기꾼이 그 십억을 다시 깡패한테 갖다 주고 깡패는 다시 주인한테 십억을 갚으라고 요구하지. 그 안에서 이자는 늘고 그렇게 이십억이 되는 거야. 이거 신종 사기야.
그러니까 사기꾼 새끼가 사기쳐서 번 돈이 깡패한테 간다 이건데, 그럼 넌 지금까지 사기쳐서 번 돈, 그 돈 지금 어딨냐?
내 돈 내놔.
이 새끼 이거 사기꾼보다 더 나쁜 새끼구만.
믿지마 이 새끼. 다 구라야. 입 벌구라고.
입 벌고
그래. 나 입 벌고 맞아. 입만 벌리면 구인분.
하나 이 새끼가 진짜 장난하나.
냅둬라. 웃겼으면 됐잖냐. 힘 자랑하지 마. 무식한 깡패 새끼야.
나 안 무식해. 인문계 나왔어.
문과냐 이과냐?
레슬링과.
무식한 새끼.
나 안 무식하다고. 나 은근 잘 맞춰.
맞추기는 뭘 맞춰. 확 그냥
어쭈. 잘하면 한 대 치겠다.
쳤다.
잘 맞추지.
미친놈.
또 치겠다.
또 쳤다.
또 맞췄지.
동석아, 정신 좀 차리자.
이 새끼가 너 지금 나 친 거 후회 안 하지?
안 한다.
다 맞췄지?
잘도 맞춘다 이 새끼야.
똥서가 이런 거 말고 사기꾼 새끼들 범인이 누군지 좀 맞추란 말이야.
에이씨, 사기꾼 같은 새끼들 나한테 걸리면 가만 안 두지. 인간 말종, 사회 버러지 싹 잡아다가 허리를 분질러 버릴라니까. 쓰레기 같은 새끼들.
그만해!
왜 네가 화를 내냐?
남일 같지 않아서.
이야, 연예인들이 오셨다.
연예인? 연예인 누구?
태가 술 좀 좋아하니?
좋아 좋아.
수류탄주야. 잘 봐. 봐봐. 안전핀 제거.
나도 술 좋아해요.
한잔 해봐, 태가.
음, 그분이 오셨어요.
허세스코 말이지. 코털 빡빡이 재미없어. 내가 볼 땐 먹시기가 최고야. 안 그래? 가자, 먹시기 보러.
먹시기 최고 최고.
와, 저것들 졸라 웃기네. 저러니까 웃찾사가 없어졌지. 너 실업자 만든 놈들이라고. 윤택, 정동남? 야, 저것들 완전 또라이 새끼들이네.
그만해!
왜 또 네가 화를 내냐?
남일 같지 않아서.
자, 그럼 웃길 만큼 웃겼으니까 진짜 나쁜 새끼들 사기꾼 잡으러 가자.